창문을 향해 달려 하이킹 하이킹 자신 있고 거침없이 하이킹 하이킹 뜨거운 저 태양 아래 춤추는 날들 높이 날기 위해 여기에 왔어.
남학생들 담임해본 게 제 꿈이었거든요.
그러세요.
혹시 뭐 안 좋은 일 있으세요?
네. 무슨 일 있는 것 같은데 얘기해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럼 말든가요.
모르셔도 돼요.
네, 모를게요. 아는 사람 손들어. 없고.
썰렁해요 선생님. 안 웃겨요.
웃기기 싫어.
좋은 아침.
안녕하세요.
어제 그냥 가버려서. 어제 고마웠어.
뭘요?
여러분, 슬픔은 나눌 수 없어요. 어떻게 나눠요, 슬픔을? 슬픔을 어떻게 반으로 나눕니까? 뭐 나눗셈이에요?
만약에 성찬이가 슬퍼하고 있어. 그러면 너네는 어떻게 말할 거야?
왜 슬퍼?
성찬이 왜 그래요?
봐봐요. 예를 들게요.
무슨
자, 제 친구가 예를 들어서 진짜 크게 사고가 났어요. 제가 진짜 슬퍼요. 제가 형한테 막, 아, 형 이런 일이 있었어. 저 지금 너무.
나는 진짜 완전히 야, 괜찮아. 너도 괜찮아? 그리고 친구도 괜찮아? 너 마음적으로 힘들면 나한테 와? 이럴 것 같아.
그러면 이제 형의 감정 상태는 어때요?
나도 슬퍼.
아, 뭐야.
여러분들 NCT 멤버 중에 최애 멤버가 있거나 존경스럽다.
저는 쇼타로 형이요. 저는 쇼타로 형이요. 왜요? 춤을 너무 잘 추고 행동하는 게 약간 귀여워가지고.
첫인상 귀엽다 かわいい.
진짜야?
형 처음 보고 귀엽다고 생각했었는데.
아, 진짜? 맨 처음부터?
어, 맨 처음부터.
저는 은석이요.
와.
은석이요?
뭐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뭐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이 세상에 있구나.
<laughs>
맞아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아, 그럼 쇼타로 씨가 생각하기에도 은석이 가장 비주얼 담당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나요?
네.
1등은 독방을 쓰는 거예요, 혼자서.
네.
그리고 2, 3, 4등이 같이 쓸 룸메이트를 정할 거예요.
제일 어색한 사람 두 명. 이제 밤에 타는 눈치 보면서 나 불 꺼도 돼? <laughs> 은석이 네, 상관없어요. <laughs> 지나가는 거예요?
잠깨기. 너가 먼저 했잖아.
많이 시대로.
너가 먼저 했잖아.
형 강하시네.
마다 마다.
카메라로 잘 담으셨나요? 쇼타로 형의 폭력성.
학대? 평소에 너가 하는 짓을 내가 따라해봤음.
제가 언제?
정체 공개해주세요. 아.
나.
거짓말.
머물레 타임.
머물레 타임.
머물레. 머물레 타임에 오믈렛?
점메추 이런 막 전매추 이런 거 말고 머물레. 머물레로 하자.
너무 티난다. 이대로 만들기? 안 되지, 안 돼. 계란 하나 먹어야겠다. 어?
임마. 뭐해? 야, 뭐해, 손찬아.
휴지 좀. 휴지 좀.
너 왜 이래? 너 왜 이러냐? 스포일러야?
아니, 저 스포일러.
너 왜 이러냐?
배고파서 그랬어, 배고파서. 아, 누가 저렇게 티나게 나와요. 숨겨라도 주지.
니 때문에 퇴근 시간 늦어진다고. 야, 나와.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さん、今日何分ぐらいやりますか？
1時間。
1時間ぐらいですか？お客さん座っててくださいね。
까마귀 등장.
문 쳤네?
여기.
문 쳤네요. お客さん、運動しないといけませんね。
あ、しないしない。
お客さん、運動필요해요。
나이가 같은 거 아니었어요?
네?
어, 그러네. 야. 갑니다.
홍채 인식을 시작합니다.
우와.
인증 실패.
인증 실패.
에? 눈을 더 이쁘게 떠야 돼.
데이터에 등록되지 않은 새로운 인물이 감지되었습니다.
당신 누구야? 당신 누구야?
스테이엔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홍채와 목소리를 등록해야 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김치 왜 이렇게 맵냐?
좀 ASMR 말고 그 뭐라 할까?
맛있어요. 먹방?
먹방, 먹방.
우와, 나 이런 거 처음 봐.
제가 샀던 지하철이에요.
아, 아부나이.
이런
아부나이인데.
이런 빈티지 셔츠 갖고 싶었어요. 아부나이? <laughs> 잠깐 봤죠? 아부나이? 이건 emergency. 아, 일부러 한 게 아니야.
오케이.
아, 미안하다.
난다로?
난다로?
오케이. 김이야, 난다.
너는 뭐야? <laughs> 김이 안 한다? 그리고 우와.
야, 들어와. 눈 떠.
들어.
자, 지금은 2023년 12월 31일 11시 44분 3분.
현재 시간 오, 43분.
골프 뭐 다양한 포즈 왼쪽부터 부탁드려도 될까요? 왼쪽, 왼쪽.
프리스타일로 쳐지네. <laughs> 마지막에 이런 거 있어. 그대로. Hey. Good.
그런 줄 알았어. 오, 긴네? 힘이야 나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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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메로. 야메로. 선생님들이 열심히 하셨는데.
제가 선생님인데 뭔 소리예요?
봐봐요, 옆에서 뭐 하고 있나? 뭐 하고 있냐? <laughs> 바로 쓰죠. 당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먼저 질문.
저도 먼저.
네?
갈까요, 저희? 갈까?
아, 별론데?
아, 손님.
아.
손님 여기가 뭉쳐있네요.
엄청 많이 뭉쳐 있어요. 고객님, 스트레칭 안 하시죠?
스트레스 맨날 하는데.
고객님, 자세 교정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 허리 피고 있는데.
고객님, 운동 많이 안 하시죠?
저 어제 헬스하고 왔는데.
어떤 헬스 하셨는데요?
저 상체 운동이요.
상체 운동 하셨어요?
측면 삼각근이랑 후면 삼각근이요.
라인이 얇으시네요. 야, 이것도 먹어.
안 먹어.
아, 안 맞네. 나랑 안 맞아.
Not bad.
Not bad.
헥토르. 그거잖아. 파이어 토네이도 헥토르.
와, 챔피해. 조딩 같아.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파이어 토네이도 헥토르입니다.
헥토르.
안녕하세요, 라이즈 파이어 토네이도 헥토르입니다.
헥토르.
헥토르. 소희야, 형이 잘 먹게.
그래, 먹어요.
오늘 맛있게 먹어.
소희야,
아, 내가 먹을게. 고마워.
먹으세요. 찍었어요?
친구야. 너가 해. 휴대폰에 저장한 이름 쇼타로. 너무 심플하다.
왜냐면 쇼타로가 저랑 동갑이기 때문에.
맞아, 이제 만 나이가
이제 만 나이여가지고.
만 나이로 하면 이제
네, 친구 먹기로 했습니다.
친구하자.
쇼타로고요.
오, 쇼타로라고?
친구예요, 친구.
그치.
내년이 되면은 둘이 친구하세요?
이미 친구예요.
아, 이미 친구예요?
누가? 아무도 허락 안 했습니다. 이 팀에서 뭔가 든든한, 탄탄한
저랑 대사가 똑같은데?
<laughs> 생각도 있고 말로 안 할 뿐이죠. 좋은 친구. <laughs> 아까 뭐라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어. 평생 같이 화이팅하고 싶은 친구다. 이게 성은석.
원피스 보셨나요?
뭐가 도플라밍고.
도플라밍고.
알아요? 도플라밍고.
도플라밍고 착입니다.
똑같은데?
이게 선글라스까지 있었으면
그러니까.
이거 세모 선글라스.
<laughs> 똑같네.
금발까지 똑같대. <laughs> 고무고무노 비스토리. 그만. 잠옷.
성찬이
찾아왔지. 해봐 해봐. 아까 거 해봐.
잠옷.
아까 거 해봐.
그래서 잠옷 입고 왔어?
이게 뭐야? 설명서.
이거요? 디즈니 공주.
걔나 비싼 옷 잠옷 입고 왔네.
영 안 쓰는?
영 안 쓰기.
성탄절.
외래어도?
외래어 금지.
벌칙으로 뭔가
벌칙으로 뭐 할 만한 거 있나요?
벌칙으로.
아까 그 추루 먹기?
<laughs> 그건 진짜 벌칙이네. 애교. 그럴래? 애교해봐.
뭘까?
싫어요.
<laughs>
와. 먹어.
야,
아, 쇼타로 형 저거 음식 만들기구나.
선생님 그냥 가십시오. 자, 봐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 이대로 있어봐. 오늘 뭐 유독 여기가 너무 예쁜데? 하나, 둘, 셋.
그거 진짜 가져가. 제발. 아니야, 널 위한 거야.
은석이
형 진짜 제게 진짜 형이랑 찰떡이에요.
아니야, 진짜 내게 좋아, 은석아.
근데 내게 형이랑 찰떡이라니까.
무겁잖아.
아, 앤톤 너무 가벼워.
이거 소고기야, 소고기.
뭐가 가벼워?
오케이.
하늘.
아, 아니.
쇼타로 걸로.
오.
아. 왜요?
아니. 가져가세요.
일단은 나쁘지 않아. 뭐야? 오. 뭐야 이거는?
뭐야? 먹는 거야?
아, 이거 추르네, 추르.
추르? 아.
고양이 추르.
스포일러는 누구일 것 같은지 한번 지목을 해볼까요?
와, 이거 진짜 맞춰볼까?
정성찬인 거야, 정성찬.
자꾸 정성찬, 정성찬 이렇게 가스라이팅 하는 거 보니까.
그렇네.
아니, 제가 스포일러면 제 미션을 성공시켰죠.
스포일러는 쇼타로 형이야.
야, 그러다 너가 죽는다? 그러다 나 죽어!
들락날락 거렸다니까.
뭐가 들락대? 난 저기서 해야 돼, ASMR을. 하나, 둘, 셋.
나이스. 잘했어.
나는 스포일러를 할 여유도 없고 그릇도 안 됩니다. 아, 타로 형이 지금 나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 보니까 타로 형이다.
이 형 주먹밥밖에 안 만들었어.
쇼타로의 닮고 싶은 부분.
아, 매력적인.
눈웃음?
와우.
かわいい.
애교하기 싫어.
안 들어갔다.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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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올해 아티스트.
징징징.
귀요미 모자 쇼타로. 형 한번 걸어보세요, 카메라 쳐다보세요 하고 이 포즈 나왔어.
맞아.
이거요.
아, 이거 진짜 많은 거 찍었는데 맞죠?
전 뭔가 게라기타보다 더 기대돼요.
감성적인 드라마.
일단은 쭉 한번 가볼까요?
영화다 영화.
잠깐만!
왜?
머리 시작.
머리 왔어?
나.
머리 왔어?
시작한다. 저한테 막
틀리고.
내가 화난 거지. 나 아직 사랑이 안 빠졌어.
아, 원빈 형 넋이 나가.
귀여운데 집중이 안 돼.
떠났지.
아, 그래서 우는 거야? 아, 다 우는.
이것도 이거 있지.
저희가 우는 씬이 다 찍었잖아요. 다 우는 감정이 못 받쳤죠. 웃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막상 보니까 더 잘해서 진짜 몰입해서 되고 좋은데?
별론데. 너 면허 없지? 비켜.
여기 있어요?
나 이거 나 칼로 여기.
오, 감사합니다.
오늘 전장 어때요? 베스트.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뭐죠? 아, 그거는 쇼타로 형이랑 찍은 거예요. 귀엽죠?
아.
와, 이거 뭐죠?
이거는 제가 준비한 사진입니다.
이거
오, 옆에 타로 형이 있구나.
쇼타로 형이랑
이거는 작년에 쇼타로 형이랑 이제 딱 처음 나가서 논 날.
아.
진짜? 네, 코땡스에서.
코땡스에서.
네, 저희가 밥을 먹고 이제 스티커 사진을 같이 찍었는데.
와, 은서 너 이런 것도 찍는 애였어?
아, 기념으로 남긴 거죠. 딱 이렇게 스티커 사진도 찍고. 근데 저게 자컨 뭐지? 자컨에서 살짝 등장했었는데 흐릿해서 많은 브리즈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진으로 준비해왔습니다.
네.
귀여운데요?
맞아.
와, 근데
잘했죠?
은석이 형 이런 거
은석이가 이런 걸 한다고?
아, 너무 의외인데?
아니,
같이 다음에 한번 찍으시죠.
아니, 우리 다 같이 찍은 적 있잖아.
그러니까 사적으로 한번 찍어보자.
맞아.
오늘 블랙 섀도우가 없었는데.
근데 진짜 밖에 안 나가는데 그날 진짜.
그건 또 아니야?
근데 어색하다.
웬일로 나갔네.
오우.
그러니까.
그때가 마지막이죠.
아, 맞아. <laughs> 아니, 마지막이 아니야. 마지막이 아니야.
단둘이 나간 거.
단둘이는 마지막.
스시도 먹으러 갔어.
단둘이?
아니, 스시 먹으러 갔어요.
맞아.
진짜.
네. 그때 나랑 영상통화 하지 않았어요?
맞아.
맞죠?
어.
맞아. 영상통화 했잖아.
아니. 은근 친하다니까? <laughs> 은근 친하다니까?
제가 밖에서 밥을 잘 안 먹는데 많이 먹으러 다녔어요.
<laughs> 뭔가 은근.
동생 쇼타로로 하겠습니다.
Yes.
잘 어울리네요.
싫은데? <laughs> 좋았다.
뭔가 형인데도 불구하고 동생 느낌이 나기 때문에 진짜 동생이면 어떤 느낌일지 궁금해서입니다.
어떤 멤버를 선택하실 거예요?
은석.
은석.
응.
왜?
왜냐면 얘기를 잘 들어주고 그리고 마인드가 너무 쿨해서 저는 좋아요.
네. 아.
만약에 여자라면 사귀고 싶은 멤버는?
오.
마무리해주세요.
쇼타본 쇼타로상. 이제 사진 보면 나를 못 찾겠어.
왜? 아, 색깔
검정색이어가지고 한참 봐요.
아직도 근데 진짜 차가워 보이긴 하다.
저 원래 차가운 사람.
어, 알고 있어.
형 따뜻해 보이는 거. 형 차가운 느낌 아니야? 따뜻한 사람. 아니 무드가 따뜻하다고 이 형이. 성격이 따뜻한 게 아니라.
차가움과 따뜻함에 공존하고 있어.
너 은석이 어떻게 얘기해줄까?
와카리 맛있다.
어? 응? 몰라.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나갈게?
내가 언제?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아, 나쁘지 않는데?
나쁘지 않은데?
좋은 어드바이스를 줄 수 있어.
あ、一つしてもいいですか？はい。みんな、ただいま。
쇼타로 일본 노래 한번?
레몬.
카나데?
오.
夢ならばどれほど良かったでしょう。未だにあなたのことを夢に見る。忘れたものを取りに帰るように古びた思い出の誇りをあの日の悲しみさえ、あの日の苦しみさえ、その全てを愛してたあなたと共に、何の降りやまない苦いレモンの匂い、雨が降り止むまでは帰れない。今でもあなたは私の光。
에이. 와. 근데 형 여기서 안 넘어질 뻔했어요?
넘어질 뻔했어. 아 맞아, 이때
여기 스케이트 보드장인데.
오르막길 내리막길이었잖아요.
맞아.
그래서 이게 뭔가 되게
우리가 이거 점프하면서 같이 넘어가서
맞아. 넘어질랑말랑.
점프?
타로 형이 많이 많이 밟았어요.
미안해.
평소에 아무래도 형이다 보니까 잘 눈물을 보이지 않는 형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무대에서 감동의 눈물을 흘리는 걸 보면서 저도 약간 이런 면이 있구나, 쇼타로 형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을 하게 됐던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普段はお兄さん、一番最年長の、ね、お兄さんでもあるということもありまして。